최근 열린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많은 이들이 놀라워한 무대가 있었다. 삼십칠 세의 신예 트로트 가수 마이진과 트로트 대가 설운도가 함께 꾸민 이 무대는 세대를 초월한 감성과 열정으로 가득 찼다. 두 아티스트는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을 넘어 음악 속에 각자의 정체성을 담아낸 특별한 곡을 선보였다. 예상과는 다르게 그들이 선택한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 곡이 아니었다. 대신 대중적인 발라드 곡을 트로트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설운도는 자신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곡의 깊이를 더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이 묻어난 감정과 함께 트로트 특유의 진한 정서가 담겨 있었다. 노래를 부르는 그의 얼굴에는 강렬한 열정이 깃들어 있었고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무게를 이겨내려는 투지가 녹아 있었다. 그는 곡에 맞춰 힘차고 묵직한 리듬을 더하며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진솔함과 연륜에 감동했고 전통 트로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그 안에서 신선한 변화를 이끌어낸 그의 능력에 다시 한번 반하게 되었다. 반면 마이진은 젊은 세대의 감각을 살려 곡에 현대적인 해석을 더했다. 그녀는 활기차고 독창적인 연출로 곡을 다채롭게 풀어냈다. 마이진의 목소리에는 청춘의 열정과 순수한 에너지가 가득했으며 그녀의 독특한 멜로디는 전통 트로트를 접해보지 못한 젊은 관객들까지도 끌어들이기에 충분했다. 마이진의 신선하고 감각적인 리믹스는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나왔다. 젊은 팬들은 마이진의 스타일에 열광하며 신선하고 창의적인 해석을 환영했다. 반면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은 마이진의 파격적인 접근 방식에 어색함을 느꼈다. 그러나 이 무대는 그 자체로 음악을 즐기는 방식의 다양성과 트렌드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었다. 두 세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들이 서로의 스타일을 존중하고 함께 무대에서 대화하는 장이었다. 설운도와 마이진은 각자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풍부한 음악 공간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스타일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냈다. 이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며 오랜 역사를 지닌 트로트가 현대적인 도전을 맞아 어떻게 재해석될 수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냈다. 마이진의 등장은 젊은 예술가들이 트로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고 그녀의 가창력과 창의적인 스타일은 젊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와 설운도의 콜라보레이션은 시대를 초월한 트로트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며 앞으로도 트로트 장르가 새롭고 다채롭게 변화해 나갈 수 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